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최남라 역을 연기한 배우 조이현은 1999년 12월 8일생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장윤복 역할, 지금 우리 학교는 최남라 역할 등등 연이은 찰떡 연기들 덕에 인기가 치솟고 있으며 박보영, 박소담, 김다미와 더불어 연예계 무쌍 미인 탑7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뮤지컬 위키드를 보게 됐는데
내 인생을 걸고 맹세해. 100% 내가 확실해.
계속해서 재관람을 할 정도로 너무 감명 깊었고 특히 박혜나 배우의 연기를 본 순간 충격을 받으며 본인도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조이현은 한림예고 뮤지컬과에 입학하게 됐지만 오랫동안 준비해온 동기들보다 늘 뒤처져 있었고 부끄러운 마음에 수업 시간 중 운 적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실기시험에서 40명 중 38등을 했었는데 뒤에 2명은 결석했었으니 사실상 꼴등이었다고 하죠. 그러나 다음 학기엔 각성해서 정말 열심히 연습했고 다음 시험에선 40명 중 2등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 일은 선생님들이 연습하면 된다의 좋은 예시로 후배들에게 종종 들려줄 때가 있다고 합니다. 체력이 너무 안 좋아서 촬영 중 쉬는 시간엔 아무 말도 없이 혼자서 가만히 쉬기만 했었다는데 다른 배우들은 조이현이 휴식을 취할 때의 모습이 드라마 속 최남라의 혼자의 모습과 닮은 것 같다며 엘사, 얼음공주, 관제탑 등등의 별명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인스타에 올렸던 사진 덕에 금수저 소문이 돌았는데요. 사진 속 집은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마크힐스로 매매가가 80억 원에 이르는 초호화 아파트였으며 이뿐만이 아닌 조이현의 집안에 대해서 아빠가 ATM 기기 만드는 회사 대표라는데? 효성그룹의 자제분이라는 썰 진짜냐? 등등 조이현에 대한 각종 추측들이 난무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집은 친구네 집에서 찍었던 사진이었고 실제로는 작은 집에서 혼자 자취를 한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이나연 역을 연기한 배우 이유미는 1994년 7월 18일생입니다. 오징어 게임과 지금 우리 학교는에 연속으로 출연해 두 작품 연속 넷플릭스 글로벌 1위를 차지했는데 이는 한국 배우들 중에선 최초라고 하는데요. 덕분에 이유미는 넷플릭스의 딸이라고도 불리우죠. 유년 시절부터 영화를 일상처럼 봤었다고 하는데요. 영화 허브에서 지적장애인을 연기한 강혜정 배우가 처음엔 정말로 지적장애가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나이를 먹은 뒤 연기였던 걸 깨달아 충격을 받은 뒤 배우가 되고 싶어서 부모님께 은근히 어필했었다고 합니다.
이제 은근슬쩍 엄마한테 티내기 시작하면서 나도 저런 걸 하고 싶다.
이유미는 중학교 2학년 때 찍은 CF로 데뷔를 해 12년간 정말 착실히 커리어를 쌓아온 배우인데요. 과거 재연 드라마 촬영 중 감독에게 혼난 적이 있었는데 엄마가 보는 앞에서 쌍욕과 욕도 문자를 들어 배우를 그만둘까도 했었지만 이 악물고 버텨냈으며 현재까지 본 오디션만 해도 400~500번이 넘는다고 하죠. 이유미가 오징어 게임에서 맡았던 지영 캐릭터는 사실 처음 구상할 땐 남자 캐릭터로 구상했었고 캐릭터 이름도 지영이 아닌 지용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극적인 연출을 위해 여자 캐릭터로 변경됐는데 이유미는 지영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극찬을 받았고 인스타 팔로워가 4만에서 700만, 약 175배가 증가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촬영이 끝난 후 개봉까지 시간이 남아 쉬는 동안 쿠팡이츠 배달 알바를 했다고 하는데요. 생계를 위해서는 아니고 용돈 벌이 겸 했던 거지만 게임 퀘스트를 깨는 느낌이어서 재밌었다고 합니다. 조이현은 이유미의 뺨을 때리는 씬을 앞두고 긴장했었는데 이유미는 긴장한 조이현에게 이현아, 한 번에 끝내자 라고 말해줘서 조이현은 눈 딱 감고 뺨을 때렸다는데요.
반장이면 다야?
다행히도 한 번에 오케이 사인이 나자 이유미는 이현아, 잘했어 라며 칭찬해줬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남온조 역을 연기한 배우 박지후는 2003년 11월 7일생입니다. 지우학을 촬영했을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공교롭게도 맡은 남온조 역도 고등학교 2학년이었죠. 다른 배우들에 비해 나이가 어린 막내였어서 그런지 아기지후, 박애기 등의 귀여운 별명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매번 롤모델로 배우 한지민을 언급했는데요. 한지민이 출연해왔던 플랜맨, 미스백 등등 수많은 작품들을 봐왔고 어릴 적 우상이었다는데 현재는 둘 다 BH엔터 소속으로 한솥밥을 먹고 있습니다. 박지후는 인터뷰에서 성인이 된 뒤 만약 기회가 된다면 한지민 선배님과 술 한잔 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는데 성인이 된 뒤 한지민과 정말로 술자리를 가졌다고 합니다. 특히 술자리 당일이 지금 우리 학교는 공개일이라 이날은 박지후에게 정말 의미가 깊었다고 하죠. 오디션 당시 원래 맡았던 남온조 역뿐만 아니라 나연 역할의 오디션도 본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감독님이 둘 중 누구를 맡고 싶냐고 물으시자 나연 역을 맡기엔 내 연기 경험도 부족하고 내 안에 비슷한 면을 도저히 못 찾겠어 라고 느껴 최종적으로는 남온조 역할을 택했다고 합니다. 래퍼 우원재의 팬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랩 프로그램엔 관심이 없다가 쇼미6를 보게 됐는데 우원재 매력에 압도당해 팬이 됐다고 하며 덕분에 어느 정도 힙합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 동료 배우와 랩 배틀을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박지후는 실제로도 좀비물을 좋아했었기 때문에 부산행, 반도, 살아있다 같은 좀비물을 자주 봐서 지우학 촬영 당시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다는데요. 그러나 좀비들과 처음 마주했을 때 너무 리얼했던 탓에 몹시 놀라고 벙쪄서 몸이 안 움직여졌다고 합니다.